두 분 이 거실뷰 어떠세요? 일산역 도보권에 이렇게 앞이 뻥 뚫린 평생 조망권 정말 찾기 힘듭니다.
와, 자기야, 진짜 속이 다 시원하다. 나 이런 view 로망이었잖아. 근데 팀장님, view가 좋으면 가격이 비싸지 않나요?
맞아, 우리 예산이 빠듯해서 솔직히 실입주금이 제일 걱정입니다.
하, 그 걱정 제가 싹 없애드리겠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딱 일천만 원이면 이 집 두 분 명의로 바로 등기 칠 수 있습니다.
네, 일천만 원이요? 신용대출 없이 담보로만요? 와, 진짜 믿기지가 않네요. 그럼 전세 보증금 빼서 들어오고도 남겠는데요?
네, 맞습니다. 게다가 오피스텔 세대라 취득세 걱정하시죠? 그것도 저희가 삼 점 오 퍼센트 전액 싹 다 지원해드립니다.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.
대박. 민수씨, 이사비랑 입주 청소까지 지원해준대. 아니면 상품권 이백만 원 받아도 되고.
와, 지하 주차장도 있고 학교도 가까운데 이 조건이라고요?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되겠는데.
네, 고객님. 입지, 가격 혜택까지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는 현장이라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. 맞습니다. 신축 분양 수수료도 영 원. 이 모든 혜택, 오늘 여기서 결정하시는 분께만 드리는 특별한 기회입니다. 다른 분들이 채가기 전에 계약서 바로 준비해드릴까요?
네, 팀장님. 저희 이 집으로 바로 계약하겠습니다.